경쾌한 기차 소리가 반겨주는 곡성에 도착했습니다.
예, 좋습니다.
아, 선배님!
예.
오늘 시장 안 가고 저희 기차 여행하는 건가요?
아, 혜연 씨, 그럴 리가요. 저희가 찾아온 이곳이 어딥니까? 네. 바로 전남 곡성 섬진강 기차마을이거든요.
네.
섬진강 기차마을, 그리고 케이티엑스 곡성역에서 오 분 거리에 우리가 좋아하는 전통시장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 근데 따끈따끈한 소식 들으셨어요?
어, 어떤 소식이요?
내년 일월부터요, 이 기차 여행으로 이 곡성에 방문을 하시면요, 기차 운임의 오십 퍼센트 할인, 그리고 섬진강 기차마을 입장료 할인까지 다양한 혜택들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럼 곡성에 오셔서 여행도 하고 전통시장도 보고 아주 일석이조네요.
맞습니다. 이런 시간이 없어요. 이 가까운 전통시장으로 칙칙폭폭 떠나보시죠. 아, 칙칙폭폭, 칙칙.
섬진강 기차마을에서 약 일 킬로미터만 가면 곡성 기차마을 전통시장에 도착합니다.
출입문이 동서남북으로 네 개나 있어 오가기 편리하고요. 실내 오일장이 열려 겨울에도 구경하기 딱 좋더라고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저기 뭐, 모여가지고 무슨 뭐 피크닉을 즐기시는 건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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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모여서 지금 뭘 드시고 계신 거예요? 그 도시락인 줄은 알겠는데요. 이게 뭐, 무슨 도시락이에요, 이게? 칙칙폭폭 도시락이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아니, 이거 어디 가면 저희도 맛볼 수 있어요?
네.
칙칙폭폭. 감사합니다. 칙칙.
칙칙폭폭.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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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칙칙폭폭 도시락이 뭐예요?
칙칙폭폭 도시락은 우리 기차마을과 잘 연상이 될 수 있도록 기차소리 칙칙폭폭을 따라서 칙칙폭폭 도시락으로 하게 됐습니다.
예.
<laughs> 재밌네요.
네, 첫 번째 칙칙 도시락은요, 곡성의 대표 특산물인 토란가루를 넣어 만든 고추장 불고기가 핵심인데요. 여기에 지역 농산물로 만든 각종 반찬도 맛볼 수 있답니다.
그리고 폭폭 도시락은요, 역시 토란가루로 맛을 낸 떡갈비가 대표 메뉴인데요. 풍부한 육즙과 부드러운 식감으로 남녀노소 모두에게 인기 만점이랍니다.
도시락이 두 종류군요.
네.
또 빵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 젊은 분들을 위해서 저희 이렇게 깨비 샌드위치를 만들었습니다.
와, 이거 어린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맞아요.
깨비 샌드위치는요, 곡성 특산물 멜론으로 만든 장아찌에 제철 채소, 달걀을 넣어 만드는데요. 여기에 활용점정, 도깨비 캐릭터까지 찍어준대요.
어머.
정말 귀엽죠?
오직 곡성에서만 맛볼 수 있는 삼 종 세트가 완성됐습니다.
지금 여기에 이제 곡성의 특산물들이 다 들어있는 거잖아요. 자, 한번 맛을 보시죠.
토란 가루가 들어간 제육.
네.
이게 칙칙 도시락인 거죠?
네. 음. 떡갈비 한번. 저는 토란가루를 넣은 떡갈비를 먹어봤는데요.
어.
와.
같이 한번 먹고. 음.
일단 뭐 제육볶음은 말해 뭐해. 토란가루가 들어가서 더 몸에도 더 좋은 느낌이고요.
네. 네.
애기 멜론 장아찌.
네.
식감은 또 오독오독하니 너무 좋고 입맛 없을 때 딱 이 멜론 애기 장아찌를 먹으니까 입맛을 확 살아나게 해주네요.
제가 이 떡갈비를 한 입 딱 베어 물었잖아요. 정말 육즙도 쫙 퍼지고 그리고 토란가루가 들어가서 그런지 뭔가 더 고소하고 구수한 이 고향의 맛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곡성에 놀러 오신다면 이 도시락 하나 딱 들고 이 주변의 관광지를 같이 한번 둘러보시고 오일장도 한번 둘러보시고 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딱 좋죠.
아, 가격도 좋네요.
곡성의 맛을 가득 담은 칙칙폭폭 도시락 드시러 많이 놀러 오세요.
네.
뿌뿌.
자, 다시 힘차게 시장 구경에 나서보는데요.
와이구야. 아유, 어머니, 안녕하세요.
와, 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우리 어머니는 저기 옷, 어머나.
진짜로 보기 너무 이쁘네. 너무 예쁘다. <laughs>
우리 어머니는 저기 옷 색깔이랑 저기 루즈 색깔이랑 맞추셨네?
네, 맞췄어요. <laughs>
<laughs> 어유, 우리 어머니는 저기 뭐 파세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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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쪽에 이거 뭔지 아세요?
잠깐만, 이거요?
네.
그게 상추 아니에요?
이거 당연히 그냥 상추 아니에요?
곡성의 특산물인 이 상추의 이름은 뭘까요?
이렇게 날아가는 연기처럼 있는 것도 있는데, 예, 이렇게 구름처럼, 네.
연기처럼 뭐가 날아가요? 구름처럼 날아가요?
네.
솜사탕 상추?
아니요, 아니요.
연기 상추.
담배 상추.
담배 상추요?
담배
네.
담배 향은 안
상추 이름이요?
네.
나는데요?
담배향 난 게 아니고요.
예.
곡성서만 나오는 담배 상추인데 담배 잎처럼 생겼다 해서 담배 상추예요.
어. 어머.
독특한 이름만큼 맛도 남다르다는데요.
아삭아삭하면서 이걸로 물김치도 담고 싸먹기도 하고 아주 맛있어요.
예.
드셔보실래요? 하나 따드릴게요, 송잎.
아,
네.
음. 어, 다람쥐다. <laughs> 상추가 억세지 않고 부드러우면서도 식감도 좋고 그리고 달달한 맛이 너무 좋아서 이건 뭐 싸 먹어도 괜찮고
아, 트롯 다람쥐 반갑네요.
쌈도 좋고 샐러드로도 좋고요.
샐러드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담배 상추라는 성분이 라톡신이 많아서 잠잘 때 이걸 많이 드시면 잠이 많이 와요.
아.
아, 불면증 있는 사람 먹으면 좋겠다.
우리 어머니 덕분에 이 맛있는 상추도 맛보고 네. 공부도 하고네, 공부도 하고.
근데 제가 너무 상추를 맛있게 먹어서 또 노래 한 곡이 또 생각나요.
네.
아, 좋아요.
아, 그래요? 아, 노래가 생각이 났어.
아우. 엄마 왔다야 왔다야 하나부터 열까지 그만 누가 뭐래도 곡성의 담배 상추 너무나 좋아.
왔다야, 왔다야. 담배 상추?
정말 왔다야.
왔다고!
감사합니다. 멋져요.
왔다야.
아, 혜연 씨.
네.
쌀쌀하니까 뭔가 좀 뜨끈한 거 땡기지 않습니까?
아, 맞아요. 뜨끈하고 맛있는 거.
맛있는 거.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아유,
아이고, 예, 예, 예. 뭐, 뭐 드시고 나오시는 길이세요?
네, 피순대 내장국밥이 이거 정말 맛있어요.
아, 피순대 내장국밥이요?
예.
피순대가 뭐예요? 피나는 순대인가?
아, 한번 들어가셔서 직접 드셔보세요.
예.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예.
지역분들이 추천해 주신 건 진짜 맛있습니다.
맞아요.
예.
찐 맛집이거든요.
저희도 가서 한번 맛보겠습니다, 사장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서 오세요.
사장님! 사장님, 이 빨간 거 이거 뭡니까?
선지입니다.
선지. 돼지 선지로 순대를 만드신대요.
몰랐어요, 피순대를.
피예요, 피.
피.
<laughs> 빨간색이잖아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뭐 당면이 안 들어가고 이 선지 피만 들어가네요.
네. 네.
예, 예.
아, 선지만 넣는다.
정말 이 오리지널 피순대인데 어떤 맛일지 너무
예.
맞아요. 너무 궁금해.
궁금합니다, 우리 사장님.
먹어본 적이 없어요, 저는.
선지는 신선함이 생명이라 도축장에서 바로 가져오는데요. 다른 재료는 일절 들어가지 않고 선지만을 가득 넣어 만들기 때문에 일반 순대보다 훨씬 붉은 빛이 나는 게 특징이랍니다.
여기에 오소리 감투, 머릿고기 등 쫄깃한 내장까지 더해주면 손님들이 극찬하는 피순대 내장국밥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가득 넣어주세요?
예.
야, 진짜 당면이 없이 다른 내용물 없이 선지만 들은 선지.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예.
살짝 비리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깔끔하고 담백하더라고요.
아유, 혜연 씨도 잘 먹네요.
네?
예, 저도 한번 맛을 봤는데요. 음, 선지만 들어간 이 피순대는 정말 마치 푸딩을 먹는 것처럼 그냥 부드럽게 입안에서 살살살살 녹습니다. 정말 이 선지의 질이 좋은 게 퍽퍽함이 전혀 없어요.
음.
음.
국물도 정말 끝내줘요.
사장님도 옆에서 군침을 삼키시더라고요.
국물이 굉장히 시원한데 맑은데 깊이가 있을까? 이런 의심이 들었는데 굉장히 그냥 깊이가 저 지하 백 층까지 있어요.
네.
<laughs> 음.
저희 옆에서 저기 떠드는 거는 신경도 안 쓰시고 오로지 국밥에만 집중을 하고 계세요.
네.
저거 보세요.
어머머머머.
<laughs> 아니, 맛있으세요?
최고죠?
최고, 최고.
일주일에 꼭 한 번씩은 제가 먹어요.
아니, 여기 몇 년, 몇 년 단골이세요?
제가 한 삼십이 년 온 것 같습니다.
엄청 오래되셨네.
삼십이 년.
네.
질려요, 안 질려요?
증명을 하시네.
안 질.
그러니까요.
<laughs>
삼십 년 동안이나 드셨는데도 안 질린다.
이거 한 잔 먹으면 또 피로하고 또 영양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오.
와. 사장님 좀 저, 저렇게 단골 손님한테 어떻게 택배 좀 해주시죠.
순대 같은 거 얼리면은 이게 구멍이 생겨요. 그러면은 그것을 다시 먹으려면 퍽퍽해져 갖고 못 먹어요. 국물도 맛이 틀려요.
음.
이게 매일 한 그릇 팔아도 버리고 다음날 새벽에 나와서 또 국물 다시 뽑고 그럽니다.
아. 아.
그럼 이 국물 만드는데 몇 시부터 출근해서 만드세요?
저희가 오늘 같은 경우 열두 시에 나왔습니다.
네?
열두 시.
열두 시라면 밤 열두 시요?
예, 어제 열두 시.
와, 새벽 열두 시부터 남들 다 자는 시간인데.
네?
예.
예. 그러면 손님들이 그럼 몇 시부터 오시는 거예요?
여섯 시요. 예. 장날 같은 경우는 네 시 한 사십 분에 오시고 꼭 드신 분이 계시니까.
그러면 여섯 시에 장사 시작하셨다가 몇 시에 끝나십니까?
저희 집은 두 시에 끝납니다.
음. 낮 두 시.
오후 두 시요?
예. 예.
아까 저희 손님께서 잠깐 말씀하셨는데 이 이 대째 이어오시는 거예요?
예. 아닙니다. 이제 제대로 말하면 삼 대째인데 음. 시장 생긴 전부터 했으니까.
음.
옛날 천구백오십 몇 년인데도 한 팔십 년 이상 가까이 했어요.
와, 팔십 년 전통의 예. 맛을 지금까지 쫙 이어오신 거예요.
예. 예. 모든 물건은 그날 그날 국물이 마, 많이 나면 아깝다 생각하지 말고 버리고 새 것을 해라.
예.
그것이 지금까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손님들이 이제 끊이지 않고 계속 이끌어 가신 것 같습니다, 우리 사장님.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앞으로도 오랫동안 명맥을 이어가길 응원하겠습니다.
예로부터 섬진강은 물이 맑기로 유명한데요. 곡성에 오면 꼭 맛봐야 하는 별미가 바로 섬진강에서 나는 참게랍니다.
음.
일반 민물게보다 비린내가 덜하고 맛이 담백하다죠.
참게의 맛을 제대로 즐기는 데는 우거지에 된장과 고추장을 풀어 팔팔 끓여낸 참게 매운탕만한 게 없다는데요. 곡성의 대표 향토 음식이랍니다.
이렇게 먹는 거군요.
야, 사장님 이게 바로 참게 매운탕이죠?
네.
와.
푸짐해요.
네.
속이 꽉 차서 군침이 절로 돌더라고요.
게부터 껍데기채 씹어 먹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음, 국물이 한껏 배어있는 우거지도 예술이었습니다.
참게가 지금 제철이라서 그런지 꽉 차 있고 달면서 너무 고소해요.
이 달달한 이 참게의 맛과 그리고 뭔가 이 구수하면서도 시원한 우거지 국물이 만나니까 최고의 조합이라는 생각이 딱 들고, 좀 우거지가 들었잖아요.
맞아.
딱 먹었는데 우거지상으로 들어왔다가 사람들이 웃상으로 바뀔 것 같은 정말 이 시원하고 정말 토속적인 이 맛에 반해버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너무 맛있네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우리 손님 중에요. 하루에 두 번씩 아침 저녁으로 오신 분이 계세요.
에이, 설마요.
궁금하시죠, 하연 씨?
네, 궁금하죠?
한번 저기 계시는데 한번 봐보실래요?
아, 저기 사진이.
하루에 두 번씩이나 오신다고요?
네.
예? 오, 오만원.
어, 어머, 어머, 어머.
오만원 누구지? 누구지? 누구지?
어, 어.
아, 우리 송혜 선생님.
네.
<laughs> 촬영 전에 딱 들어오셨다가 식사하시고 이제 전국 노래자랑 끝나자마자 어, 또 생각난다.
네.
참게 힘들다 하고 여기 오셔가지고 참게 매운탕을 또 드신 거예요.
네, 참게 매운탕 드셨습니다. 예, 맛있다 그러고 곡성에 오면 꼭 참게탕을 드시고 가셔야 된다고 얘기도 하셨습니다.
와, 그때 아, 진짜 이 국물은 참기 힘듭니다.
소주도 한잔 하셨습니다.
예, 아,
맞아요.
송해 선생님 특별히 밥그릇 있다가 소주를 따라갖고 드셨어요.
예, 예, 예. 아, 밥그릇 여기 뚜껑에다가요?
예, 예, 양은 똑같은데 남들 보기에 좀 적게 보여서 <laughs> 그렇게 드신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아, 아, 적게 드시는 것처럼 보이니까.
퍼져 있으니까.
예, 예.
아.
옛날에 저그 그 섬진강에 있을 때 거기에서 장사를 하다가 한 이 년 동안 쉬었어요.
예, 예, 예. 예.
젊었을 때부터 해가지고 좀 몸도 안 좋고 그래서 막상 쉬었더니 쉴 줄도 모르고 쉬는 게 재미가 없었어요.
아.
<laughs>
아니, 그렇게 힘들게 장사를 하셨는데 다시 장사가 하고 싶으셨어요?
이제 시장 옆에 가까이 있으니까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시장이 연락 떨어지면 얼른 가서 사올 수 있고.
예. 예.
사장님 삼십 년 동안 가게 하셨으면 여기 이전한 것도 모르는 단골 손님도 꽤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손님들 여기 제가 장사한 거 모를 거예요. 근데 여기 곡성 기차마을 그 전통시장에 바로 입구에가 있습니다. 그걸로 찾아오시면 참게탕 가격도 싸고 맛있게 해드리니까 많이들 오십시오.
참게 매운탕 맛보러 많이 놀러 오세요.
칙칙폭폭 기차 타고 오기 딱 좋은 이곳은요, 곡성 기차마을 전통시장이었습니다.